안녕하세요, 레드알피엠 정준석입니다.
네, 피트 정현철입니다.
자, 이번 차량은 볼보의 엔트리 모델 40 시리즈 XC40인데요.
네. 음,
2021 연식 변경을 통해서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더한 볼보 XC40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디자인 간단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연식 변경 모델이기 때문에 디자인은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네.
XC40은 60이나 90 시리즈랑 다르게 사이즈를 축소해 놓은 게 아니라 패밀리 룩을 반영하면서도 XC40만의 디자인 요소들이 좀 반영이 되어 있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대표적인 게 토로의 망치, T자 형태의 데일라이트를 약간 Y자 비슷한 형태로
그렇죠. 그렇죠. 그냥 이렇게 정면으로 봐서 그냥 얼핏 보면 그냥 T자로 보이는데 직선으로 원래 그냥 완전 T자였던 게 Y자 형태로 살짝 변형이 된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좀 더 다듬어서 약간은 좀 스포티한 느낌이 저기서 나옵니다.
네, 네.
저렇게 비슷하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60이나 90은 조금 더 중후한 느낌을 주는 것 같고, 40 쪽에서는 조금 더 스포티한 젊은 디자인을 저 데일라이트를 변형을 주면서.
네, 네, 네. 네. 저희가 촬영을 하다 보면 사진이 이쁘게 나온 차가 있고 실물은 되게 근데 사진에 되게 안 나온 차가 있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볼보는 진짜 사진에 이쁘게 나오는 이유가 비례성이 좋다라는 거죠. 헤드라이트의 어떤 크기, 그릴의 크기, 범퍼 디자인, 돌출 부분, 그다음 들어간 부분, 강조되는 라이트 부분 이런 것들이 균형감이 워낙 좋다 보니까 각도를 다양하게 찍어도 다 이쁘게 나온다. 그게 역시 볼보 모델의 특징이고 XC40에서도 역시나 동일한 경험을 저희가 했다.
그러니까 이게 다 비슷한 디자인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패밀리 룩 디자인을 계승하고 있기 때문에 사이즈만 조금씩 다르게 가져가는 건데, 또 그 부분에서 이렇게 40처럼 디테일이 바뀌고 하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이게 잘 어울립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잘한 디자인이라는 건 어떻게 변형을 하고 뭐 어떻게 리터치를 가져가더라도 기본이 좋기 때문에.
그렇죠. 패밀리 룩을 따른다고 해서 사이즈가 줄어들다 보니까 그것을 어떻게든 우격다짐으로 밀어넣기 위한 어떤 이질적인 부분, 그 다음에 균형미가 떨어지고 비례성이 떨어지는 그런 디자인들을 많이 엔트리급으로 갈수록 보게 되는데 볼보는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XC40은 XC40의 고유의 디자인이지 XC60이라든지 90 이런 모델들의 그냥 단순 축약판이다, 축소판이다라고 평가할 그런 모델은 아니다.
XC40의 판매량이 높은 부분은 이 디자인에 오지 않나, 이렇게 전면부 디자인에 대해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네, 맞습니다. 역시나 심플함을 통해 고급스러움을 나타내는 데 있어서는 볼보가 최고다.
그리고 소형 SUV에서도 그걸 잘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그리고 측면
자, 측면을 보면 확실히 소형 SUV라는 게 느낌이 와요. 아까 전면부만 봤었을 때는 이거 작은 차다 이런 느낌 안 들었는데, 측면부를 보면 overhang이라든지 이런 걸 딱 시각적으로만 봐도 짧다, <laughs> 작은 차 맞다 그런 느낌이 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나 다시 한번 칭찬하고 싶은 건 C필러부터 A필러, 그 다음에 후드 라인까지 이어지는 이 측면부에서 이 무게의 중심이 쫙 밑으로 깔리면서 되어 있는 균형감.
딱 보면, 그러니까 차가 커 보이진 않는데 좀 짱짱해 보인다는 그런 느낌을 연출을 해주고 있고, 네, 그리고 60하고 90 시리즈하고는 다르게 비슷한 라인을 가져가는데도 날렵해 보이는, 그러니까 저런 C필러 라인 처리라든지 그리고 테일 램프라든지 헤드램프가 맞따라 들어오는 저런 parting 라인들이 스포티한 젊은 느낌들을 주고 있어서, 그리고 저희가 볼보 탈 때마다 마음에 드는 휠 디자인, <laughs> 휠도 우리 정선이 좋아하는 세차하기도 편하고 보기에도 좋은 저런 것들이 다 소형 SUV랑은 좀 어울리지 않는 그런 것들을 볼보는 잘 풀어내고 있고 또 잘 녹여내고 있다.
단단해 보이죠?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자, 그리고 리어 후면부에 있어서는 XC40의 디자인을 가장 잘 보여주는 그 부분이 아닐까.
네.
볼보를 상징하는 세로 형태의 테일 램프는 가져가는데 꽤 독특한 라인을 그려서 넣어줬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게 꽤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이 트렁크 라인도 약간 볼록 튀어나온 듯한 그런 볼륨감을 연출을 해줘서
참 볼보는 이 후면부에서 보면 자신들만의 테일 램프 형상을 과거에서부터 계속 이제 집중해서 만들어 왔었는데, 현행 세대들 모델들 보면 정말 잘 어울려요. 정말 잘 어울리고, 사실 다른 브랜드에서는 찾아보기 힘들 정도의 어떤 디자인이. 근데 그 디자인을 밸런스 있게 녹여낸다라는 부분에서 볼보가 이제 요즘 참 디자인에서는 이제 물이 올랐다.
저 테일 램프 디자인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디자인인데 저렇게 함으로써 야간에 그냥 봤을 때 저건 볼보 차량이라 확실한 존재감도 보여줄 수 있고, 또 XC40 같은 경우는 저 디자인 상당히 이쁩니다.
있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머플러는 히든 타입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B4 이제 배지 부착되어 있고.
이번에 연식 변경 통해서 변경된 B4 배지가 새롭게 자리를 했고요.
그렇죠. 네.
실내 같은 경우에도 전반적인 레이아웃은 비슷하게 가져가지만 center fascia 구성에 있어서는 XC40만의 또 디자인이 반영이 되어 있는데요.
네. 소재도 조금 다른 느낌이 들고요. 네.
그리고 이 적용된 면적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엔트리 모델이기 때문에 좀 적게, 우드는 실제로 들어가 있긴 하지만 좀 적게 들어가 있고, 뭐 에어 벤트나 이런 부분은 다 동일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60 시리즈나 90 시리즈 봤던 세로 형태의 디스플레이라든지 12.3인치 전자식 계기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동일하게 적용된 건 엔트리 모델임에도 상당히 긍정적인 볼보다운 구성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네.
요 부분까지는 똑같습니다. 오디오 조작하는 이제 기어 레버 있는 요 부분이 좀 다름을 뒀는데요. 파진 형태로 해갖고 수납도 할 수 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도 할 수 있는 그 구성을 보여주고 있고, 해당 차량은 인스크립션 모델이기 때문에 저희가 좋아하는, 제가 좋아하는 거죠. <laughs> 크리스탈 기어봉. 아, 이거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 밤에 불도 들어오고, 그리고 이 세그먼트에서 이 크리스탈 기어봉을 만날 수 있는 건 볼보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볼보 하면은 가장 대표했던 그 시동 거는 그 부분하고 드라이브 모드가 40은 시동 일반적인 형태 버튼 이런 형태로 들어갔고요.
네, 스타트 버튼으로 들어갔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오디오 조절부 이쪽으로 올라가 있어서 이쪽에서 이렇게 버튼식으로 조작하는, 원래는 이제 다이얼식인데 XC40 이렇게 버튼식으로 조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XC40은 기본으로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프로드 주행 모드가 추가된, 이외에는 뭐 일반 주행 모드, 컴포트, 개인 맞춤 individual, 다이나믹 스포츠, 에코 이렇게 총 5가지 주행 모드를 지원해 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XC40 가진 것 좀 특징이 요 센터 콘솔 요 앞쪽에 요거 휴지통, 그리고 이렇게 여시게 되면요, 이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휴지통.
그래서 이 상태에서 쓰레기를 버리고 나서 비우기 쉽도록 좀 아이디어 수납 공간을 활용한 부분도 괜찮아 보이고요.
전체적인 디자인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실 패밀리 룩을 그대로 계승했으니까. 다만 하나의 차이점은 소재가 이제 조금은 뭐랄까 그냥 좀 편하게 말씀드리면 조금 더 저렴한 소재로 느낌이 옵니다. 확실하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이한 건 기본적으로 이 디자인 패턴 자체가 이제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패턴으로 가다 보니까 소재가 좀 떨어져도 전체적인 밸런스가 그렇게 깨지진 않아요. 특히 가장 중요한 건 센터 fascia가 일단 동일하니까 엔트리급에 다운 소재라든지 뭐 그런 게 들어갔지 마감 상태가 안 좋다든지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하나 차이점은 60이나 90 시리즈는 인스크립션 모델 들어가면 저희가 너무 좋아하는 바워스 윌킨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는데, 근데 요 차량에는 하만 카돈 오디오가 들어가는데요.
그렇죠. 여기 딱 이렇게 들어간. 그래도 좋아요.
그래도 좋습니다. 이 차급에서는 들을 수 없는 소리를 들려주게 하는데, 우리 동생이 늘 하는 말대로 형 그걸 듣지 말았어야 돼.
네네네. 안 듣고 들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충분히 좋은 차입니다.
<laughs> 자, 그럼 2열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받이의 각도가 약간은 서 있습니다.
서있는
예, 약간은 서 있고, 그렇다고 뭐 더 이렇게 조절이 되진 않는데, 그렇다고 뭐 아예 못할 좀 그런 거는 전혀 아니에요. 타는 데는 문제는 없는데 조금 더 편안하고 장거리에서 안락함을 느끼기에는 다소 약간 불편하다. 그 다음에 뭐 열선은 3단으로 해서 좌우 다 돼 있고, 뭐 충전 포트 다 되어 있고,
USB, 에어벤트도 별도로 빠져있고,
뭐 소재야 뭐 어차피 다 동일하게 사용을 하는 거니까 전반적으로 legroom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역시 그 볼보 SUV에서 특징인 이 엉덩이 부분 시트의 폭이 좁아요.
약간 짧은
예, 역시 짧습니다. 이거는 공통적인 부분이고, 볼보는 항상 칭찬해 주는 게 요거 발 공간 요거 쏙 들어가요.
폭공간,
예, 그러다 보니까 legroom이 좀 부족하더라도 다리를 이렇게 필 핀다는 느낌식으로 탈 수 있다 보니까 좀 더 편리하게 타는데 문제가, 이게 되게 중요해요.
맞습니다. 그리고 공간적으로는 뭐 책을 고려한다고 하면 꽤 괜찮게 뺐습니다.
네.
뭐 헤드룸에 대해서도 부족함 없고요.
네네네.
legroom도 시트를 어떻게 가져가느냐에 따라 좀 차이는 있겠지만 제가 이제 운전한 그대로고 저희 동생이 탔을 때 차량 하나 좀 뒤로 밀어놓은 형태인데 없고, 그리고 시트도 1열 시트에 비해서는 불편한 거지 그냥 2열 시트 세그먼트 고려했을 때는 뭐 이동하는데 크게 흠잡을 부분.
네. 네, 평균적으로 부족한 부분은 아니에요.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볼보가 시트에 대한 착좌감을 워낙에 잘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아무리 등받이가 서 있고 공간이 좀 좁더라도 비슷한 구조를 가진 타 브랜드들보다 훨씬 편합니다. 다만 상대적으로 볼보 내에서 비교를 했을 때 조금 더 불편하다, 이렇게 느껴지는 부분인 거고요.
SUV 모델이기 때문에 트렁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튼 눌러주면 어우, 전동.
전동 시트가 있고요.
야, 이 세그먼트 전동, 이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XC40에서 좀 칭찬하고 싶은 부분이 대표적으로 이 트렁크 부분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공간인데 이 급 비례했었을 때는 상당히 넓어요.
넓습니다.
네, 상당히 넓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SUV 그 트렁크 공간의 특징이 뭐냐면 물건 한번 갖다 놓으면 막 이리저리 굴러다니고 그런 게 있잖아요. 이 선반을 통해서 그거를 이제 구조를 잡아주게 만들었는데, 자, 그냥 이렇게 밑에 공간 이렇게 보이시는 거는 이제 일반적인 모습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한 번 더 폴딩이 이렇게 될 수 있는 구조가 보이실 거예요.
그렇죠. 커팅이 들어간
자, 보시면, 자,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1단, 2단으로 쓸 수가 있고요.
층을 나눠서
그 다음에 여기 홈 보이실 거예요. 이거 보시면, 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주면, 자, 이쪽 안에를 하나의 그냥 독립 공간으로서 물건 같은 걸 놓을 수가 있습니다.
걸어놓는
그러면 운행하면서 어떤 뭐 왔다 갔다 한다, 덜컹거리면서 뭐 진 luggage가 밀린다든지 그런 게 없이 딱 공간을 잡아줘서 또 이쪽은 이쪽대로 활용하고, 예, 요런 되게 세세한 부분들이 볼보가 되게 참 준비를 잘하는 거 아닌가.
파티션 역할을 해주는. 그러니까 볼보가 왜건을 잘 만드는 브랜드지 않습니까?
네, 역시나 공간 활용성이 좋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잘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예. 이 좌우폭은 뭐 제가 항상 비교하는 골프 캐디백은 안 들어갑니다. 가로도 안 됩니다. 이거를 누르면 어쩔 수 없어요. 시트 폴딩을 하나는 들어가 줘야 돼요. 소형이니까. 그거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대신 뭐 반듯하게 되어 있고 골프백을 제외한 다른 뭐 짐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이 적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2열 시트도 폴딩이 돼서 SUV가 갖춘 활용성에 대해서는 세그먼트 대비해서 꽤 충실하게 갖추고 있지 않나.
네네네. 네네네. 네. 그렇죠. 네네네. 네. 그렇죠.
그 공간적으로도 XC40은 좀 여유롭게 갖추고 있다, 세그먼트 대비.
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닫아주십시오. 아유, 전동이 있어야지.
아이 좋아.
<laughs>
엔트리 모델 40 시리즈 SUV지만은 볼보는 볼보다.
그러니까 세그먼트는 소형 SUV인데 주행을 해보면 소형 SUV 같지 않은.
네네. 네네네.
근데 이전에는 T4였습니다. 다른 모델들과 똑같이 T5가 아니고 T4를 붙인 건 S60이나 다른 모델들에 사용하는 2.0 가솔린 터보는 동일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대신 차급에 맞춰서 출력을 좀 downsizing 해놓은, 그래서 일반 모델 S60 같은 경우는 최고 출력 250마력 정도 나오는데 이 차량은 최고 출력이 한 196마력 정도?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차에 맞춰서 출력을 조정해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XC40을 거동시키는 데 있어서는 필요 충분한,
네, 일단 공차 중량 자체도 그렇고 이제 소형이기 때문에 downsizing 시켜놓은 그 파워가 부족하다고 느껴지지는 전혀 않는.
거기에 이번에 모델의 주된 포인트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네, 그렇죠.
S60이라든지 V60이 붙였던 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XC40에도 적용시켜줬는데요.
네.
T4하고 비교해서 가장 큰 차이점은 S60 때도 그랬지만 차가 좀 달라져 버렸습니다. 이 48V 하나 추가해줬을 뿐인데 차가 완전히 좀 달라진 느낌을 전달해 주는 게, 처음 초반이라든지 재가속이 이루어질 때, 이럴 때 전기모터가 개입되면서 조금 더 부드러운 가속이 이루어지고, 특히 정차했다가 다시 출발한 idling stop and go 기능을 활성화시켜 놨을 때도 상당히 자연스러운 반응을 보여주기 때문에 실제 출력에 있어서는 한 14마력 정도 이렇게 더해준다고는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전반적인 주행에 있어서 상당히 차를 좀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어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B4로 바뀐 부분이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가 되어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확실히 내연기관만의 어떤 한계점을 조금씩 조금씩 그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과거에는 조금 아, 이건 조금 아쉬운데 했던 부분들을 상쇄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그 전에 T5도 그랬고 T4도 그랬고 볼보 엔진 가솔린 이 터보 엔진 자체가 약간은 거친 엔진 질감 자체도 그렇고, 시동 걸어놓고 밖에서 들으면 이거 좀 디젤 엔진 아니야?
그렇죠. 네. 그렇죠. 맞아요.
싶을 정도로 좀 소음이 있는 엔진이었는데, 이게 전기모터가 더해지다 보니까 이제는 최적화된, 이걸 위해서 이 엔진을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네네네. 그렇죠. <laughs> 앞으로는 결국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계속해서 볼보는 적용을 할 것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흐름을 따라간 모습이고, 하체 세팅도 역시 볼보다운 그런 느낌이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단한데, 제가 항상 볼보를 얘기할 때 크로스 컨트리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아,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서 체험을 하실 수 있게 표현을 할까 항상 고민하는데, 딱 그거예요.
<laughs> 타보면 참 좋긴 한데
크로스 컨트리 때는 제가 그냥 와 이건 죽입니다, 끝내줍니다 그랬는데, 이제 그 외에 나머지 차들은 이 단단한 것 같으면서도 약간 통통 튀는 것 같으면서도 근데 또 잡을 때에서는 정확히 잡아주는 이런 건데, 이 XC40 같은 경우에도 그런 제가 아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하는 그런 딱 그 승차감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상 사이즈나 이런 걸 봤을 땐 거의 현대차 기준으로 했을 때는 코나하고 투싼 사이 정도?
코나하고 투싼 사이 정도.
근데 실내 공간성이나 이런 거에서는 어떤 부족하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개방감 좋고 젊은 세대들이 정말 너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 정도 사이즈의 SUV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서울 시내 주행하고 일상 주행할 때는 이 정도 크기가 상당히 좋은 골목길 지나가기도 좋고 지하주차장 내려갈 때도 웬만해서는 뭐 신경 안 쓰고 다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세단보다는 또 SUV 형태 약간 높은 포지션에서 전면 시야가 열린 상태에서 주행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히 운전에 좀 수월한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
딱이죠. 네네네. 그럼요. 네네네. 맞습니다.
어쨌든 이번에 B4로 변화를 주면서 이 체급에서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된 차량은 볼보가 유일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가장 트렌디한 소형 SUV를 보여주고 있지 않나, 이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역시나 연비는 10.6, 11. 12까지도 이렇게 측정되는 거 보면 볼보스러운 연비가 나오고 있고요.
2.0L 가솔린 엔진에서 상식적으로 이해 가능한 수준의 연비를 보여주고 있는데 SUV인데도 이렇게 부드럽고 정숙하게 주행이 이루어지고, 심지어 이거 1열도 이중 차음유리도 아닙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근데도 풍절음이 굉장히 잘 억제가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밖에서 바람이 꽤 많이 불고 있는 상황인데도 상당히 정숙하게 거동이 이루어지는 부분도 뭐 세그먼트 불문에서 볼보가 가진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네. 정숙합니다, 상당히.
체급에서 오는 그런 부분들이 없습니다.
네.
이게 소형 SUV인데 기대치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소형 SUV면. 근데 그거를 약간 뛰어넘는, 반 세그먼트 정도 뛰어넘는 그런 상품성을 갖추고 있어서 굳이 큰 차를 원하시지 않는 분들은 뭐 XC60보다는 XC40도 꽤 적절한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네. 네. 이 볼보는 그래도 엔트리급으로 가더라도 2열 legroom이라든지 기타 운전자 조수석 이런 공간성에 있어서는 굉장히 잘 빼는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다. 물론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은 잠시 후에 저희가 또 세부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군더더기 없는 건 역시나 마찬가지고요. 그 군더더기 없다는 게 시각적인 어떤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주행에 있어서도 군더더기 없습니다. 나갈 때 정확히 나가가지고 제동할 때 정확히 제동해주고 어떤 그런 과정에서 막 벅차 아니면 아우 되게 이상해 아니면 힘들어해 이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
그렇죠. 악셀을 가져가서 가속을 꾸준하게 진행을 해도 사실 뭐 답답한 게 느껴지는 게 없습니다.
네.
상당히 뭐 부드럽게 가속이 이루어지고 또 순간 가속이 필요하다 싶으면 바로 이루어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높은 느낌의 세단을 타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확실히 간결해요. 볼보는 간결하다라고 표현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군더더기 없이 간결한 세팅. 이 단단한 하체를 갖고 있는 SUV의 특징은 승용차를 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다는 거죠. 너무 이제 부드러움 쪽에 치중을 하게 되면 포지션 자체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울렁울렁하는 그런 느낌이 강한데, 이제 볼보 SUV들의 특징은 눈을 감고 있으면 내가 지금 세단을 타고 있는 건가 아니면 SUV를 타는 건가 그게 혼동될 정도로 승차감이 거의 일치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요.
약간 전반적인 차량의 밸런스가 상당히 좋다.
그렇죠.
그리고 자동차는 달리고 돌아나가고 서고 하는 이 과정이 가장 기본기. 그 기본기에 있어서 요즘 볼보가 가장 잘하고 있지 않나.
네.
그러니까 예전 볼보에서는 느끼지 못했던 그런 주행 질감, 감성들을 이제는 볼보가 제공을 해주고 있다.
그렇죠.
뭐 powertrain이 변하고 이런 부분을 떠나서 기본기에 대해서는 확실히 논할 만큼의 상품성이 올라왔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잘 팔리는 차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무조건 뭐 잘 팔린다고 좋은 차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판매량이 변인이 되는 거고, XC40 같은 경우에도 최소 6개월?
분명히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기본 1년 기다려야 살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laughs> 볼보의 60 시리즈, 그러니까 주도는 하고 있지만 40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이제 꽤 많은 소비자 호응을 얻고 있다.
예. 그래서 제가 못 삽니다. 저는 무조건 며칠 안에 나와야 돼요, 차가. 그렇죠. 실제로 공도에서도 40 시리즈를 굉장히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저 모델도 잘 팔리는 모델이구나. 왜냐면 디자인도 이쁘고요. 사실 이쁜 게 맞고. 근데 디자인이 아무리 이뻐도 어떤 주행 감성이나 이런 것들이 부족하다면 분명히 선택을 못 받을 텐데 만족스럽습니다. 역시나 볼보는 볼보다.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가 상당히 차가 많아서 사실 요즘에는 남성분들보단 여성분들의 선호도가 차의 판매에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볼보는 성공을 하고 있다.
네, 맞아요. 네. 그렇죠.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죠.
그리고 그걸 반영해 주는 게 이 엔트리 모델 XC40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맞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브랜드의 막내 엔트리 모델이지만 볼보가 자랑하는 다양한 최신의 운전자 지원 시스템은 XC40도 전 트림 기본 반영되는데요. 먼저 크루즈 컨트롤은 여기 자유로니까 속도는 90km로 설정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속 페달이나 브레이크 페달을 별도로 조작하지 않아도 앞차와의 거리를 계산해서 따라서 주행이 이루어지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 차선과 차선을 인식해서 차선의 중앙을 잡고 핸들을 조향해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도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현재처럼 핸들을 잡고 있지 않아도 주행이 이루어지는 반자율 주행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볼보 XC40에 적용된 adaptive cruise control은 앞차가 멈추면 같이 멈추고 출발하면 따라서 주행이 이루어지는 stop and go 기능이 반영이 되어 있고요. 핸들을 조향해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도 속도와 상관없이 핸들을 조향해주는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운전자 지원 시스템은 장거리 주행 시 피로도를 줄여주는 역할도 해주지만 가다 서다가 반복되는 도심 일상주행에서 보다 안전한 주행에 더 많은 도움을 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볼보 XC40에 적용된 다양한 기능 중 꽤 돋보이는 부분이 되어주지 않을까 여겨지고요. 자, 그리고 연비 총 주행거리는 348km 이동을 했고요. 연비는 트림상 리터당 11.9 표시가 됐습니다. 그럼 남은 주유량 가지고 이동할 수 있는 거리가 170km 정도 표시가 되니까 1회 풀 탱크 주유했을 시 대략 한 520km 정도 이동할 수 있는 연비를 보여줬다 라고 참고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여기까지 볼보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더한 XC40 만나봤는데요. 어떠셨습니까?
역시 각 브랜드를 상징하는 등급은 이렇게 기함이라고 불리는 대형 모델들이라고 볼 수는 있지만, 예, 플래그십 모델이라고 볼 수 있지만, 저는 반대로 가장 엔트리급 모델이 얼마나 탄탄하게 준비가 돼 있냐가 가장 베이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플래그십 모델.
그런 부분에 있었을 때, 아, 볼보는 확실하게 역시나 자기네들 방향 가지고 있다. 그것을 전체 라인업에 모두 동일하게 적용시키고 있다. 디자인, 어떤 powertrain에 대한 성능적인 부분, 또한 친환경적인 요소를 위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비롯한 여러 가지 요소들, 이런 것들을 봤었을 때, XC40 entry급 모델이지만 역시 볼보는 볼보다.
말 그대로 엔트리는 입문형 모델.
그렇죠.
그래서 내가 저 브랜드를 한번 사볼까? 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를 끼치는 모델인데요.
네. 네.
그 모델이 만족스러워야 그 다음에 선택지도 주어지는 부분에 있어서는 XC40 상당히 충실한 상품성을 갖추고 있지 않나.
그럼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40을 경험했을 때 60이든 90을 욕심낼 만한 나 다음에도 볼보를 사봐야지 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흠잡을 부분 없었던 볼보의 소형 SUV XC40 B4 만나봤고요.
그럼요.
이상 저는 레드알피엠 감사합니다.
피터 정영철이었습니다.